부산 아지매의 영도 이야기. 영도를 아십니까? 태백준령이 한반도를 가로질러 남으로 달리다가 황령산에 이르러 잠시 가쁜 숨을 돌리고 마지막으로 동쪽 끝 최남단에 따리를 틀듯 자리 잡은 곳이 봉래산을 품은 작은 섬 영도입니다. 영도를 와본 적이 있습니까? 할매 산신이 요리조리 살펴주가 영도 사람들을 따사롭게 살게 해주었고 아씨당 신당이 영도 사람을 안아준 이곳에는 명마의 전설 등 이야기가 무궁무진하게 흩어져 있는 곳입니다. 그 중에서도 백미는 영도 말이 너무 빨라 그림자가 끊긴다 캐가 이름조차 끊어질 절자에 그림자 영자를 써서 절영도라 이름 지었던 섬입니다. 나중에 절자가 떨어져 영도가 되었지만도 역사가 살아있는 섬, 숨이 턱 막힐 듯이 멋진 풍광이 유혹하는 섬, 맛있는 먹거리가 넘쳐나고 낭만이 그림처럼 펼쳐지는 곳 영도로 놀러오이소. 앞으로는 예 하나하나 꼭 집어 소개할 생각인데 그 전에 보물섬 영도의 보물 전체를 쭉 훑어볼까 합니다. 들어보면 와 여기를 보물섬이라 하는지 고개가 지절로 끄덕거려질 깁니다. 그라모 부산 아지매가 불어내는 영도 속으로 푹 빠져 보입시더. 첫 번째로 영도가 박물관의 섬이라는 거는 몰랐지예. 지난 이천십오 년 공식 개관한 해양박물관을 필두로 선사시대 유물을 볼 수 있는 배총박물관도 있고예. 등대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태종대 등대박물관도 있습니다. 그러고 해양, 한국 해양의 역사를 볼 수 있는 해사박물관이 아치섬 해양대학교 안에 있다 아닙니까? 그러고 우리나라 조선의 역사를 알 수 있는 최초의 근대조선 도크하고 배 녹을 벗겨내는 현장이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은 깡깡이 마을 등 보물이 가득합니다. 두 번째 보물은 수려한 풍광입니다. 먼저 태종대는 부산의 대표 명승지를 넘어 대한민국의 볼거리를 넘어 전 세계의 관광객을 불러 모으고 있고요. 자갈과 파도가 만나 정겨운 소리를 내는 감지해변, 지난 육십, 칠십 년대 생활상이 바닷가 언덕에 펼쳐 있어서 한국의 산토리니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 흰여울 문화마을이 있습니다.
또 밤이 더 아름다운 해돋이 마을, 그라고 지난날 제이 송도로 불리며 해안 절경을 펼쳐놓은 절영로와 칠호광장 등등 볼거리 그득한 보물이 온 천지에 흩어져 있습니다. 세 번째 보물은 다리입니다. 한국 최초의 도개교 영도대교는 천구백삼십사 년 개통 이래 영도 사람들의 육지 나들이를 묵묵히 수행하면서 피난민의 아픔까지 품어낸 아픔의 다리입니다. 또 서부 경남 사람들과 서부산 사람들의 광안리, 해운대 나들이를 편리하게 만들어준 남항대교가 있고예. 일명 북항대교라 불리는 부산항대교, 그리고 지난 천구백팔십 년 영도 다리의 짐을 나누기 위해 만들어진 부산대교 등 네 개의 다리가 육지와 연결된 또 하나의 보물이지예. 그러고 다섯 번째 보물은 인생 샷 포인트를 품은 낭만의 장소입니다. 언젠가부터 하나 둘 생겨나 입소문을 타고 사람들의 발걸음을 유혹하는 카페들과 환상적인 뷰, 곳곳에 깨알처럼 박혀있는 영화 촬영 장소, 그리고 영도 사람들의 애환을 품은 전차 종점, 할매 산신의 영험함이 서린 봉래산 등등이 관광객들에게 어서 오라고 손짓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보물은 예, 여행의 진정한 즐거움, 바로 먹거리입니다. 섬답게 영도 해녀의 역사를 간직한 해녀들이 건져 올려 바닷가에서 바로 먹는 싱싱한 해산물은 생각만 해도 절로 침이 고입니다. 그러고 조선소 노동자들이 퇴근 후 피로를 풀던 서민적 먹거리의 전통을 간직한 맛집들도 즐비하고예. 그리고 티비 프로그램 일박 이일에 나와 전국적인 조개구이 명소가 된 감지해변도 있습니다. 또 예전에는 예, 초급 목피로 연명했던 보릿고개를 넘, 넘기볼랐고 한 목민관은 구황작물 고구마를 심어 백성의 보릿고개를 해결했습니다. 그 구황작물을 고구마를 처음 심었던 역사를 되살린 조내기 고구마도 유명합니다. 그러고 전국적으로 이름을 날리고 있는 삼진어묵에 이르기까지 영도의 맛이 또 하나의 보물입니다. 그러고 영도다리 축제를 비롯해 태종대 수국축제며 커피축제, 부산항 축제, 골목축제 등 즐길거리가 너무나 풍성한 축복의 섬 영도. 그래서 사람들은 영도를 보물섬이라 합니다. 이번 주말 모두 영도로 보물캐로 오이소.
앞으로 매주 부산 아지매가 영도의 보물들을 하나씩 파헤쳐가 영도의 매력 속으로 퐁당 빠져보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이소. 감사합니다. <laughs>